한 사람으로 인해 나라가 어지럽다. 구속결정에 법원에 난입한 폭도로 인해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졌다. 통치 철학이 없고 언행일치가 되지 않으며 아내에 종속되어 권력 속에 숨어 망상에 빠진 그는 결국 헌정 질서를 무시하다가 감방에 갇혔다. 그는 돈키호테이지 영웅은 아닌 것 같다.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은 이문열의 소설이다. 1987년 이상문학상 수상작으로 초등학교 6학년 교과서에 실려있는 국민소설이다. 현대사의 권력 형성과 몰락을 촌동네 학교 한 교실에 집약시켰다. 읽고 나서는 그 당시 어린 마음에도 묵직한 여운이 남았었다. 서울에서 전학 온 한 병태는 급장 엄석대가 선생님의 신뢰로부터 얻은 권력을 휘두르는 그 왕국에서 저항하다 좌절하고 갈등하며 굴종해버린다. 그렇게 권력의 단맛에 길들여지다가 엄석대의 몰락을 지켜보며 자신의 삶에 큰 영향을 받는다. 우리는 학교와 사회에서 저러한 갑의 권력에 순응할지 저항할지 결정을 피할 수 없다. 양심을 접고 비겁해진다면 현실은 편안해진다. 저항을 하면 따돌림, 핍박, 폭력, 공포로 괴로워진다. 그 권력은 계속 요지부동일 것 같았기에 그 유혹은 뿌려치기 어렵다. 담임 선생님이 엄석대에게 권력을 준 것이 잘못이었다. 자격이 없는 급장에게 너무 큰 권력은 군림하게 하고 중독되게 하여 민주주의를 무너뜨린 것이다. 국민의 은유일 수 있는 담임은 급장에게 센 권위를 줄수록 자신은 편하다. 급장이 다 알아서 하며 자신에게 아부와 달콤한 편익을 주니 좋은 것이다. 단 하나, 자기 반 아이들이 겪는 고초에 눈을 감거나 알아보려고 하지 않아야 한다. 우리가 그동안 했던 담임으로서의 실수들을 헤아려 본다. 좀 강한 카리스마로 사회의 혼란을 잠재우고 나라를 안정시키기 바랬다. 국민을 살해한 12.12 사태의 군인이 삼김을 묶어놓고 관제 야당을 만들어 선거 인단을 통한 간접선거로 12대 대통령이 되는 반민주쇼를 할 때 전 국민적 저항을 하지 못했었다.
그리고 27년 뒤 자수성가한 기업가이기에 경제대국의 리더를 희망하였고 근대화의 기틀을 다진 장기 집권자의 딸이기에 권력을 주었었다. 그리고 이 시대 대통령과 재벌들을 끌어내리고 불도저 수사를 하는 검사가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는 그 태도에 우리의 영웅상을 투사했기에 대한민국의 급장으로 만들었다. 검증되지 않은 정치력과 인성, 그 부인의 좋지 않은 소문은 무시했다. 새로 부임한 선생은 이제 통찰하고 깨달아 달라진 국민의 은유일 것이다. 그는 이 반이 평화로 보이지만 엄석대라는 급장의 무력, 그 검찰 권력에 의해 유지되고 있음을 간파한다. 건강한 반이 아님을 알고 아이들에게 정의와 용기를 북돋우며 깨우치고 바로 잡기를 바라며 기다렸다. 1등을 하는 석대의 실력이 사실 엉터리임을 밝혀내어 그 권력의 몰락의 시동을 걸어 주었다. 석대에 충성하던 애들은 더 강한 권력과 석대의 당황한 움츠림에 그의 만행을 폭로하며 불의의 힘은 우르르 무너진다. 우리가 급장의 인성과 능력을 보는 안목이 없고 제대로 감시하는 노력조차 하지 않는다면 불의한 왕국을 세우게 한 것이 되고 만다. 치명적인 문제는 우리가 권력을 줄 수 있는 담임이기도 하지만 병태처럼 급장의 권력의 숨을 죽이고 핍박을 당하는 국민이기도 한 것이다. 또한 조용히 방관하고 불의를 따르는 방관자이기도 하다. 병태처럼 저항하다 굴복하고 권력에 붙은 이가 있지만 부당한 공권력에 저항하고 편협한 통치력에 고초를 당하면서도 사회에 알리는 이도 있다. 이렇게 불쏘시개 역할을 하다 타버린 이들의 도움으로 민주화가 되었다. 덕분에 우린 자격이 안 되는 급장을 뽑아도 이를 견제하는 반의회와 비상계엄의 모든 반원의 도움과 결집된 힘으로 이를 해제시키는 소중한 경험을 하였다. 그러나 그 일촉즉발의 연속된 상황 중에 이 시대의 계엄과 독재가 가능했을 여지가 많음을 알고 소름이 돋는다.
우리는 전두환을 끌어내리지 못했었지만 이번에 국회 앞에 모여 비상계엄의 총칼에 맞섰다. 우리가 역사의 심판자가 되어 냉엄히 그 일그러진 권력을 볼 것이니 민주의 힘은 퇴행하지 않을 것이다. 다만 이제는 급장의 권력은 줄이는 것이 필요하다. 우리는 아직도 카리스마를 그리워하고 리더의 인성을 볼 능력이 부족하다. 이를 밝혀줄 조중동 등 주류 언론은 부안해동하여 국민의 매서운 눈의 역할을 하지 못해왔다. 대통령 중심제를 계속한다면 우리가 준 그 권력을 우리가 줄여야 할 때라고 본다. 감사합니다. 마인드닥터였습니다.
이 영상을 지인들과 공유해주세요. 마인드닥터는 마음의 치유와 평온을 돕습니다.